우리나라 삼십 대 이상 성인의 삼분의 일은 고혈압을 진단받았다고 하는데요. 실제로 진료실을 찾는 환자분들 중에서 본인이 고혈압을 진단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저 고혈압 맞아요? 제가요? 어떨 때는 또 저혈압으로 나와요. 이렇게 질문을 하시거든요. 혈압은 원래 변동성이 있습니다. 덥거나 춥거나 할 때도 혈압이 변하고요. 그다음에 내가 잠을 잘 못 잤을 때, 스트레스를 받았을 때, 흡연이나 음주 후에도 혈압은 변할 수 있습니다. 집에서는 정상인데 병원에서만 혈압이 높은 분들이 있어요. 이걸 우리가 백의 고혈압이라고 하는데요. 가면 고혈압이라고 해서 병원에서는 정상인데 집에서는 혈압이 높은 분들이 있습니다. 근데 병원에만 오면 막 걸어서 오시니까 막 와서 도착해서 재면 혈압이 높은 거예요. 그래서 거기에 맞춰서 약을 드셨는데 요즘 어르신 어지럽거나 뭐 앉았다 일어났다 할 때 팽 돌거나 한 거 없으세요? 했더니 그러시다는 거예요. 집에서는 전혀 안 재시고 병원에 한두 달에 한 번 오실 때마다 혈압 재시는 분들이 있으세요. 그렇게 한 달에 한 번, 두 달에 한 번 이렇게 재면은 어, 부정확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한번 집 혈압을 적어서 가지고 와보세요 했더니 너무 낮은 거죠. 그러니까 백에 칠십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. 노인을 그 정도로 혈압약을 이용해서 낮출 필요는 없거든요. 그리고 어지럼증이라는 증상 자체가 어르신들에게는 낙상의 위험을 높일 수 있기 때문에 꼭 자가 혈압을 측정해서 약물 조정을 하셔야 합니다. 아침 일어났을 때 화장실 한번 갔다 온 다음에 재고 자기 전에 일 분 간격으로 두 번 측정해서 어, 평균을 적으시면 됩니다. 근데 나는 너무 아침에 나가느라 시간이 없어요. 저녁에도 뭐 야간 근무를 해서 시간이 없어요 하면은 본인이 편안한 환경에서 잴 수 있는 고정된 시간대에 반복해서 재보시면 되겠습니다. 특히 젊은 연령대일수록 수축기 혈압보다는 이완기 혈압이 높은 경향이 많습니다. 그래서 어, 삼십, 사십 대 있는 분들은 이완기 혈압을 꼭 주의 깊게 보셔야 되고요. 이완기 혈압이 구십 이상을 넘는데 치료를 하지 않으면 심장이 리모델링, 변형이 됩니다. 그래서 심부전 같은 것도 잘 생길 수 있고요. 그리고 나이가 들게 되면서 혈관이 점점 딱딱해지는 동맥경화가 생기면서 수축기 혈압이 높아지는 경향이 있는데요. 반대로 혈압이 또 낮아지는 분들도 있습니다. 그래서 나이가 있는 고혈압 환자분들일수록 본인 혈압이 어느 정도로 유지되고 있는지를 꼭 확인하셔야 하고요. 투석을 하는 환자분이거나 우리가 심방세동이라는 부정맥을 갖고 있는 환자분들, 그리고 이제 생리적 변화에 따라서 혈압 변화가 큰 임산부들은 본인이 측정한 혈압이 부정확할 수 있어요. 그래서 정상으로 나왔더라도 고혈압일 수 있고요. 고혈압이지만 혈압약이 그만큼 많이 필요하지 않은 경우도 있을 수 있습니다.
그래서 어, 투석하는 분은 이미 진료를 보고 있으니까 주치의 선생님과 상의해서 혈압을 조절하셔야 하고요. 간편하게 측정할 수 있는 손목 혈압계도 있고 스마트워치로도 요즘엔 측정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. 이 말초로 갈수록 혈관은 얇아지고 심장과 멀어질수록 심장 혈압을 대변하기가 어렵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팔뚝에서 측정하는 혈압계로 혈압을 측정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. 그래서 의자나 소파에 편하게 등을 기대고 손가락 하나 정도 들어갈 틈 정도 남겨두시고 감으시면 되고요. 여기서 주의할 점은 커프를 감은 팔의 위치가 심장 위치와 같아야 합니다. 먼저 내가 혈압을 처음 잰다 할 때는 양쪽 팔을 모두 재보세요. 그리고 양쪽 팔의 혈압이 십 이상 차이 나지 않는다면 어느 쪽 팔로 재셔도 상관없습니다. 그런데 양쪽 팔의 수축기 혈압이 십 이상 차이 난다 하면은 높은 쪽 팔을 기준으로 재시면 되겠습니다. 진료실을 찾는 환자분들에게 가장 많이 받는 질문이 있는데요. 고혈압약 평생 먹어야 하나요? 저도 끊고 싶어요. 체중이 급격히 늘면서 생긴 고혈압이라던가 아니면 백사십오에 구십오 요 정도의 수치라던가 그런 분들은 저염식, 체중 감량, 운동 등을 통해서 오에서 십 정도까지는 어, 혈압을 줄일 수가 있거든요. 그러면 고혈압 전 단계 수준까지는 내려갈 수 있어서 약을 중단하고 예의주시하면서 볼 순 있습니다. 뭐 백오십에 백 이렇게 높게 진단되신 분들은 약을 먹어서 정상에 가깝게 만들어 놓은 거기 때문에 계속 유지를 하셔야 되고요. 내가 하루 이틀 안 먹어도 몸에는 약이 남아 있습니다. 그래서 그 효과로 어, 저 정상 혈압이네요 라고 오해를 하시는 거죠. 근데 여기서 혈압약을 중단할 수 있는 사람은 단일 제제의 저용량을 드실 때입니다. 대부분 약이 한 알인데 복합제인 경우가 많습니다. 요즘 혈압약은 이제 세 가지까지도 한 알에 합쳐서 나오기도 하고요. 고용량을 드시던 분이 갑자기 약을 중단하게 되면 오히려 혈관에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. 그래서 임의로 중단하시는 건 절대 안 되고, 한 달 만에 왔는데 한 달 동안 어, 계속 백이십에 팔십 가까이 나와요. 저 약 한 단계 줄여도 되지 않을까요? 이렇게 상의하시면 됩니다. 항상 가정혈압을 측정해서 관리를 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는 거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.